아, 맞지마. Nice.
Nice.
<laughs>
까비. 오.
Nice nice nice. 죽여 죽여 죽여. Nice nice. <laughs> 야, 존나 귀여운데? 이렇게 한번 따주고. 근데 녹턴은 좀 쉬운데? 이렇게 꿀잼인데?
불 좀 꺼줄래?
야, 나다 이번엔.
Oh shit.
안 죽을 것 같은데? 하! 오케이. Nice. <laughs> 먹어 먹어. Nice.
불 좀 꺼줄래?
어디야 어디야. 뭉쳐 뭉쳐. 야, 궁 써! <laughs> 야, 존나 세. 우리 팀 우리 팀 개쎄. 아! 딸렸대요! 아, nice. 괜찮아, 쫄지마. Mid에 쫄지마. 가자! <laughs> 야, 응징하자 이 자식들.
불 좀 꺼줄래?
아이큐로 응징해. 요니한테 배운 거. 그래 그래 그래. Nice. <laughs> 아니, 불좀 이거 할 때마다 웃기네 이거는. 여러분들 컨트롤 사 한 번만 다같이 가자 가자. 궁만 눌러 그냥. 한 마리 잘라 그냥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야, 뒷일은 나중에 생각해. 탱커라인! 탱커라인 살려줘! 아, 그렇지. 야, 우리가 먼저 뚫어버려. 기세에서 밀리면 안돼. 기세에서 밀리면 안돼. 우린 궁극기 있어. 끝내버리면 돼요. 평이 하면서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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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우리가 빨라. <laughs> 좋아 좋아.
불 좀 꺼줄래?
야, 오면 궁극기 써. 궁극기 써. Nice. 끝내. 승리. 네 개? 버그인가? 근데 이게 한 명 썼다고 우르르 쓸 것 같거든요? 한 명 썼다고 우르르 빵 쓰지 말고 한두 명 있을 때는 좀 순차적으로 쓰는 게 장면을 위해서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가자! <laughs>
나이스 퍼블.
Nice. 야, 야, 다 죽여 그냥. Nice nice.
야외.
Nice nice. 야, 다 들어가 그냥. <laughs>
더블.
갑시다. 가자. <laughs> 자, 이번 mid. <laughs> 선봉주자 가. <laughs> 어? 그래, 한 명은 끌겠지. 자, 그냥 생dive 간다. <laughs> 뭘 잘 시간이야. 안 졸려. <laughs> 나이스. 그래. <laughs> 이거죠, 여러분들. 근본. 땅에 발도 안 닿. 리액션이 너무 찰져. <laughs> 야, 들어가, 들어가. 조져. 조져, 조져. 이 자식들. 조냐 눌러. <laughs> 야, 얘네도, 얘네도 오인큐라. 아, 아, 맞지마. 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
안녕하세요.
나이스.
오케이, 죽여, 죽여. 아, 개웃기네. 너가 에이스냐? 누가 우리 팀 괴롭히래? 어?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.
오케이, 전멸 다 뺐어, 이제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이거만 끌어, 그냥. 야, 형이 다 빼줄게. 간다. <laughs>
오!
보여주냐?
뭐지?
커드라? 야, 비공식 펜타인데? 넌 뭐야?
오!
아, 날려줘!
어?
<coughs> 나머리로 쿨을 줄여버려서 난 벌써 그랩 있지. 낚여버릴 수밖에 없지. 구만 육천인데? 아, 이거 너무 재밌는데? 다섯 명 단일 블츠 해봤는데 이게 정말 귀엽고 난폭하네요. 이거 다섯 명 모아서 룬 특성 맞춰서 해보시면 정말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은신! <laughs> 반응 못하지. 반응 못하지. 나이스. 은신이다. 들어가. 은신 들어가. 또 들어가. 나이스. <laughs> 나 은신이야. <laughs>
I'm just calling to say.
It's gonna be too much.